아, 몽탄이 있네.
몽타 연계 1층 사운드.
저 삼거리 볼게요.
레이저 누구 거죠?
어디쪽?
저건 아닙니다.
아라님 건가?
성방, 전방. 나 삥 먹었어.
아직 안 들어왔어.
ADS 좀만 왼쪽으로 가요.
들어왔다. 복도 조심.
아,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저 삼거리 뺄게요. 벅.
지금 왜.
얘들 시간 없어서 들어와야 되거든.
30초 남았어. 친다, 친다. 몽탄이 친다.
바로 앞에 몽타.
그냥 양각만 다 봐요. 20초.
아, 저기 보인다.
어디, 어디, 어디.
에이스 누워있어. 용계 쪽.
아.
Down to 15 seconds.
조심해요. 나 C4 던질 거야.
10 seconds left.
들어온다.
하나, 둘, 셋.
벅 죽었어.
나이스.
자칼 죽었어요.
기절.
나이스.
Op 4 last stop standing.
오케이.
Friendlies victorious.
그래, 들어와야지, 급하면.
Hostiles eliminated.
근데 급했어. 너무 급했어.
저 그 와중에 몽땅이 칼빵했어요.
<laughs>
이거 내가 마지막에 킬딸 침.
지금 발키리.
발키리 2층 하나 더 있었네. 아, 한 번에 머리 터졌어.
Must recover the
아,
내가?
defuser.
왜 저게, 아, 핑구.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얘네 핑이 왜 이래요?
다 그러던데요?
아니, 저분 똥 싸다가 퇴장됐어.
그러니까.
뭐야, 도깨비 드론 왜 이래?
잠깐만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용돌님 어서오세요. 시참 되는데 잠시만요. 지금 5인큐가 꽉 차서.
이거 빼줘. 아, 나 이건 파고 나갈 거임.
아, 왜?
응? 비켜줘야죠. 저 오래 했으니까.
핑이 어디지?
지금 똥 싼다고 퇴장된 사람이 우리 같은데. 태연이 똥 싸고 오는.
아, 노래 흥겹구만. 둠칫 둠칫. 리듬 타지 마. <laughs>
진짜 도깨비 드론 왜 이래?
그거 제 시점으로 제 캠 좀 돌려주실래요?
가만
이상하다. 난 괜찮은데?
드론이 가만히 있질 않아.
밖에 있는 거야 이거?
오른쪽.
아니, 도깨비
와!
어?
Op 4 eliminated.
오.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마 뒤에 말이다. <laughs>
아니, 레가이스 너무 이쁘고.
레가이스 짱이고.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이거 먹고 부사요.
네네. 본인이 보시면 안 될까요? 점수 깎이는. <laughs>
맞죠? 이제 뺄 거라서.
드론 하나 컷.
Nice. 이걸 구라핑을?
Razor wire in position.
Op 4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에이씨.
Reloading! Razor wire.
10 seconds left.
럭. 다 먹었다.
Down to 5 seconds.
쉴게요.
러시온다에 합시다.
카프.
Op 4 has located a bomb.
계속 구라핑을 치시네.
야, 이 재미 아니다.
Whoa! Reinforce!
저 속는 것도 바보 아닐까요?
네.
우리 해치가 안 막혔네. 벙커.
It'll slow them down.
조피아.
야, 어떻게 vertical 바로 보냐 얘? 야발.
Adding one.
미베스 리볼버로 구멍 뚫고 보고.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야, 난 저렇게 잘 저 어?
애쉬 잡았어요.
1 Op 4 remaining.
이걸 이겨?
Op 4 eliminated.
네?
Mission successful.
왜 빨리 끝나? 너무 쉬운데?
이걸 이겨?
10 seconds.
아, 저 관사로 올라갈게요.
오케이.
5 seconds before insertion.
관사에 오릭스 있을 것 같은데?
아, 뭐 싸움 되지.
응. 왠지 오릭스 있을 것 같아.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Finding a nest.
오릭스가 올라왔어, 눈앞에서.
어라? <laughs>
오릭스 벤트쇼하다 나한테 죽음.
벤트시요. 리얼 어몽어스인데? 이거 지하로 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Ready.
있네, 있네, 있네. 기다리고 있네. 응, SMG 11이야. 10호.
Op 4 has located a bomb.
마리미님 거기 빨리 해야 돼요. 월샷 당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Cam in position. New feed activated.
우리 다 로머구나.
난 아닌데.
이번에. 아, 깜짝아, 씨.
아마루 아니야, 혹시? 나이스. 뭐였어요?
조피아요.
아, 빠르게 그냥 관서로 들어왔구나.
아, 관상이라 그 타차카가 병신같은 spawn kill하고 있었어.
아.
미쳤나? 자칼.
조피아, 자칼.
근데 관사 레펠 하나 있어. 퓨즈? 퓨즈 어디서 뽑은 거야?
2층 쪽 같은데? 사계 바리케이드 깨.
사계 옥상에 하나.
우리 로머 다 죽었다.
이쪽에 자칼 있어. 어.
여기 뚫린다. 해치.
나이스. 오, 잘하는데?
퓨즈 죽었어.
나이스.
아, 여기 그거 있네?
디퓨저?
네. 내가 잡은 게 디퓨저였네?
오케이.
애쉬 last.
아! 뒤에 여기 어디지?
집겠죠.
애쉬. 아, 2층에서 내려왔네?
원개, 원개, 원개.
이제 내려왔어?
내려왔어.
이 서버실 같은 거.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저기 전산실 쪽에 애쉬 있고 아마 집게 쪽으로 하나 갔음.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자칼 죽었어.
아, 오케이. 와, 이거 진짜 발키리 총이라서 안 죽었다 이거. 엥? 이걸?
Op 4 eliminated.
와, 사키.
Mission successful.
와우. 근데 이걸 다 맞고 왔네? 아, 지가 던지고 지가 맞은 거야? 아.
<laughs>
아. 아까 보던 각, 제발. 아까 보던 각.
아, 여기잖아, 여기.
빨리 거기서 꺾어야죠. Q, Q.
어?
아, 씨부레.
아.
어디야? 중계야 아니면 바깥쪽이야?
제로가 이게 어디냐?
여기 1번 핑에 애쉬 누워있거든요. 누워서 째고 있거든.
Op 4 has located a bomb.
CC에서 또 보고 있고.
You know what to do.
중계 빠졌다.
드론 들어가요?
애쉬 진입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다. 아라님 쪽, 아라님 쪽. EDD 밟고 갔고.
잉 잡은 거 같은데?
아라님 뒤로도 하나 가고.
설치한다. 아라님 조심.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이고.
Bomb defuser in place.
와, 애쉬 peeking한 거 봐라. 와.
<laughs> 그 와중에 잡았다?
강하지 말자, 저기서. 중계 좀 봐주고.
아마루 주웠어.
Nice.
여기 강화 왜 안 했어?
아, 진짜 낙하할 거야, 이제. 마린비 가야 돼. 낙하할 거야, 이제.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기어, 끝까지. 아예 그 금고 안까지 들어와야 돼.
근데 그냥 그까지 필요 됐어, 그래. 가져야 돼. 낙하 계속 가져야 돼. 가져야 돼. 가져야 된다고.
잡았어.
이쪽에서 나 쪽에서도 떨어지려 그래서
털었네.
아이고.
이쪽도 있어서.
아이고.
Mission critical. Bomb defuser activated.
잡았어, 잡았어.
Op 4, last stop standing. Defuser located.
하나만 찾으면 되거든요, 이거. 진짜 우리 에코 드론 한번 봐봐요.
Disable it.
에코 남았어. 하나밖에 안 남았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뒤에, 뒤야, 뒤에, 뒤. 돌 볼 거야, 아마 이거. 동고. Nice!
아, 이거 shotgun으로 썼어야 이건 <laughs> 점수인데. <laughs> 씨.
Disable the bomb defuser.
아,
Good work. Mission successful.
이거 shotgun 미션인데.
샷건인데 왜 안 씁니까?
아, 급했어.
<laughs>